안녕하세요, 닥터 꼬집입니다. 저희 병원은 정체성이 내치아지키기프로젝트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이거 근데 이렇게 고생해서 비용 들여서 치료했는데 결국에 몇 년 못 쓰고 임플란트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이번에 바로 임플란트로 갈까요? 이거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아요. 뭔가 재치료를 하거나 아니면 치아 뿌리를 잘라는 치근단 절제술이나 살리는 술식을 해놓고 길게 쓴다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쉽게 임플란트로 권유를 하고 임플란트 쪽으로 가는 분들이 많고, 어차피 이거 이렇게 살리는 치료해서 하는 비용으로 임플란트 하면 더 나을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많아요. 제가 결심한 게 살리는 치료를 해서 오랫동안 잘 쓰는 케이스들을 보여주고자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환자분은 살리고자 하는 의지가 워낙 강했지만 한 5년 정도 잘 쓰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 환자분 케이스 보면 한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꼬집어 보겠습니다. 앞니 위쪽 잇몸에 염증이 생겼다 없었다를 반복해요. 이 환자분 이제 저희 병원에 찾아오신 거는 내원하기 한 7년 전에 크라운한 앞니 잇몸에 피곤할 때 염증이 생겼다 사라지기를 반복하는데, 어떤 병원에 갔더니 치아를 뽑아야 된다고 하는 병원도 있었고 신경치료를 해야 된다, 근데 얼마나 쓸지는 모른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저희 병원에 찾아오셨어요. 근데 이제 여기를 보면 이 공간이 다른 분들보다 굉장히 벌어져 있어서 여기를 갖다 묶어서 크라운을 하는 적이 있고 옆 치아는 괜찮고, 근데 이제 염증이 여기 커다랗게 있고 여기도 커다랗게 있는 경우예요. 그래서 이제 환자는 증상이 전혀 없고 고름이 나왔다 안 나왔다를 반복을 하는 거죠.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 크라운을 뜯어내고 당연히 신경치료를 해야 되겠죠. 신경이 괴사가 돼서 뼈가 녹다가 맨 바깥쪽 뼈를 녹이면 이렇게 여드름이 잡히는 거니까. 그래서 신경치료를 일단은 하고, 신경치료를 했는데도 뭔가 여드름이 안 없어지거나 증상이 안 없어지거나 몇 달 지났는데 뼈의 치유가 안 보인다, 뼈가 하얗게 안 차오른다고 하면 치근단 절제술을 해야 됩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제 환자분이 잇몸을 갖다가 조금 더 예쁘게 해보자고 하고 치료를 들어간 거예요. 여기 여드름이 이렇게 있는 거 뜯어가지고 신경치료부터 이제 했겠죠. 뜯어봤더니 생각보다 여기가 깨끗한 거예요. 근데 치아를 많이 삭제를 해서 신경이 죽었기 때문에 고민의 여지 없이 신경치료를 무조건 한 거죠. 여기랑 여기는 신경치료를 한 거고, 이 부위 같은 경우에도 이 염증이 뿌리 끝에 부위까지 다 involve가 돼 있기 때문에 신경치료를 한 거예요. 경과 관찰을 하는데 이 부위가 염증이 안 없어져요. 항생제를 먹지 않은 상태에서 스스로 없어지는 게 관찰이 돼야 경과가 좋은 건데, 이렇게 여드름이 안 없어지는 분들은 이 부위가 cyst, 낭인 경우 여기에 조직이 이미 라이닝이 되어 있을 경우에는 뼈가 잘 안 생긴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환자분들 이제 그게 의심이 됐고 치근단 수술로 바로 들어가기로 계획을 했고, 확실해야 되니까 요 세 개를 하기로 진행을 했어요. 잇몸을 열고 수술할 한 장면인데, 딱 들어갔을 때 뼈가 있어야 될 부위에 이런 살 조직, 연조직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머리 크기보다 더 큰 연조직이 들어가 있고 그 연조직을 제거한 후에 뿌리가 노출이 되어 있죠. 정상적인 치아는 여기가 이제 뼈가 여기까지 다 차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가 못한 거죠. 그래서 치아 뿌리 끝을 3mm를 잘라내는 술식을 하고 뿌리 끝을 갖다가 채워주는 걸 하는 거예요. 그래서 뿌리 끝 3mm를 잘라내서 마이크로 미러로 쳐다보니까 크랙이나 이런 건 없었고, 여기를 MTA라는 재료로 메꿔주는 작업을 미세현미경 상에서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왜냐하면 재치료를 할 때는 확률을 높여야 돼요. 성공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미세현미경을 쓰시는 거예요. 맨눈으로도 할 수 있겠죠. 맨눈으로 하는 것보다 미세현미경으로 했을 경우 성공 확률이 훨씬 높기 때문에 미세현미경을 써야 된다고 제가 누누이 강조를 했어요. 이 부분에 뼈가 잘 생길 수 있도록 워낙 커다랬기 때문에 뼈 이식을 하고 난 다음에 이 부분을 덮어준 거예요. 그랬더니 여기가 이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잇몸 절개를 한 흉터도 없어졌고 잇몸 고름도 다 없어진 거죠. 크라운도 이렇게 예쁘게 해드려. 그래서 치료 전에 이랬던 모습이 굉장히 깨끗하게 치유가 됐고 여기 크라운도 예쁘게 치료가 된 거죠. 이제 그러면 몇 년을 쓸 거냐, 이렇게 치료를 해서 여기에 뼈 이식해 놓은 요 재료가 잘 유지되는지를 정기적으로 와서 이제 사진을 찍는 거예요. 그래서 1년 10개월에 왔는데 잇몸에 미세하게 염증이 있어서 이제 스케일링 해야 되는 수준의 염증은 있었고, 특별히 이 뿌리 끝에는 이 뼈가 다시 까매지게 염증이 생기는 거, 그리고 여기 여드름이 나는 거는 없었어요. 2년 4개월에 왔더니 염증 없고 잘 있었고, 이 밑에는 이제 치석 스케일링을 해야 되겠죠. 치석 제거가 안 되면 치실을 안 써주면 이 부분에 잇몸도 계속 문제가 생길 거예요. 그래서 치실 쓰고 스케일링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 3년 4개월 후에 왔을 때까지도 잘 쓰고 계셨어요. 이렇게 해서 얼마나 쓰느냐고 하셨는데 5년 후 오셨는데 크라운 한 개 잘 유지가 되고 있고 잇몸에 여드름 같은 거 안 났고 뼈가 잘 유지되고 있어요. 5년 동안 아무 문제 없이 이렇게 쓰셨거든요. 이거를 만약에 5년 전에 발치 후 임플란트 가셨다고 해도 유지될 수 있었겠지만 안 뽑아도 될 치아를 임플란트 가셨다고 하시면 이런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이 생각을 하실 때 살리는 치료를 하고 그런 롱텀한 결과를 많이 보여주는 증례를 갖고 있는 병원을 가시면 확신을 갖고 치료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물론 애매한 케이스는 중간에 임플란트로 갈 수도 있겠지만 그거를 판단하는 거는 치과의사의 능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영상이 치아 살리는 치료에 대해서 고민을 갖고 계신 분들한테는 좀 도움이 되실 것 같고, 앞으로 이렇게 long-term하게 follow-up 한 것들, 환자분들이 이렇게 열심히 치료를 해서 저희가 열심히 살려놓은 게 얼마나 오랫동안 잘 쓰고 있더라, 이런 모습들을 계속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할 테니까 닥터꼬집 치과 DM 좋아요, 구독 요청 드리고요. 저희가 이제 댓글에 질문을 달아주시면은 마이덴TV라고 저희가 개설을 또 했거든요. 그래서 마이덴TV를 검색해 보시면 유튜브 채널이 또 한 곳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곳에서 댓글에 대한 답변들을 확인을 할 수 있으니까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마이덴TV도 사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